안녕하세요. 아네마름 스마트킴입니다. 아네마름 가구 여덟 번째 이야기는 여닫이문 문쾅 방지 방법입니다. 화장실, 부엌, 신발장, 책장 등 여닫이문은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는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데요. 특히 독서실, 공부방 같이 조용한 곳이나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공공장소에서 쾅 하고 문이 닫히는 소리는 정말 민폐죠. 오늘 소개해드릴 문쾅 방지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댐퍼 경첩을 사용해 소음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댐퍼 경첩은 말 그대로 댐핑 기능을 하는 경첩인데요. 이렇게 안에 댐핑 기능을 하는 실린더가 들어있는 경첩을 문에 부착하면 소음이 줄어듭니다.
문짝의 두께가 아닌 문틀의 두께에 따라 십오 티, 십팔 티 사용해야 하는 경첩이 달라지니 댐퍼 경첩 구매 전 문틀의 두께를 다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는 일반 경첩에 댐퍼를 별도로 부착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경첩에는 댐핑 기능을 하는 실린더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댐퍼를 설치해야 문을 닫을 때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일반 경첩의 윗부분에 있는 홈에 댐퍼를 끼워주면 되는데 이때 경첩의 홈과 탈부착 댐퍼의 홈이 같은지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경첩의 홈과 탈부착 댐퍼의 홈이 다르면 끼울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방법 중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을까요? 포인트는 댐핑 사각지대입니다. 댐핑 사각지대라고 하니 생소하시죠? 실제로 이 개념은 가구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도 모르고 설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닫이문을 활짝 열었을 때가 아닌 작은 각도로 열었을 때 소음 없이 문이 닫히는지가 포인트인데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댐퍼 경첩은 작은 각도로 문을 열었을 때는 댐퍼 경첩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일반 경첩에 별도로 댐퍼를 부착한 두 번째 경우는 작은 각도에서 문을 열고 닫았음에도 소음이 발생하지 않죠? 문을 크게 열고 닫는 큰 서류가 들어있는 책장이나 필로티에 위치한 학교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댐퍼 경첩을 이용해도 상관없겠지만 조용한 공부방이나 실내에 위치한 실내화 전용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 경첩에 탈부착 댐퍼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문쾅 소리를 방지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네마름 가구에서 듣고 싶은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네마름 가구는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